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사례에 대해서 특별히 말씀드렸던 분 중에 하나인 백록담 배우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35살 백록담입니다. 네.
<laughs> 다들 백록담, 백록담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이름이 네.
네, 그럼 평소에 좀 어떻게 뭐 하고 사시죠?
아, 저는 지금 제약회사에 올해로 햇수로 13년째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그렇게 제약회사를 다니시다가 어떻게 배우를 취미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어요?
네. 아, 그게 이 원래 회사를 처음에 다닐 때는 되게 좋았거든요. 다니는 것만 해도. 그래서 거기서 뭐 월급도 잘 받고, 그리고 와이프 만나서 결혼도 하고, 그래서 잘 있었는데, 어느 날 문득 되게 허전한 느낌이 들었어요.
네네네. 음. 어. 네. <gasps> 어.
네. 그냥 회사에서 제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좀, 네, 그쵸.
네. 음. 음. 일단 뭐 큰 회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딱 어떠한 내 역할이 있지 않아도 나의 좀 존재감을 너무 확인하게 되거나 이런 거는 좀 없었다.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하셔도.
네,
근데 많은 직장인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런 생각을 하실 거거든요.
네.
그때 어떠셨어요?
아, 좀 많이 힘들어서 그래서 뭐 제 선에서 어떻게 해보려고 뭐 운동도 해보고, 그리고 회사 사람들이랑 원래 친하기는 했어가지고 회사 사람들 불러서 같이 놀고 뭐 그런 것들을 했었는데 그래도 뭔가 채워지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아. 음. 음. 어.
그래서 병원에 이렇게 가보니까 이제 우울증이라고 얘기를 들었고, 네.
아, 그래요? 저도 처음 듣네요.
<laughs> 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뭐 약도 먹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그래도 뭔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계속 반복이 돼서, 아, 그러면 일단은 회사를 좀 쉬고 뭔가 나만의 시간을 가져봐야겠다.
음. 음. 음.
그래서 휴직을 3개월을 일단 내고 이것저것 해봤거든요.
어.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처음에 제 성우였거든요. 이렇게 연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목소리는 뭐 그냥 이 정도면 괜찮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외모에 자신이 별로 없어가지고, 네.
아. <laughs> 네. 어. <gasps>
그래가지고 일단은 성우를 배우는데 성우 학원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연기도 마음이 조금 있어가지고 연기랑 성우랑 둘 다, 예, 할 수 있는 데를 찾다 보니까, 예, 지금 다니고 있는 오마주 연기학원을 다니게 됐고, 그리고 거기 있는 선생님들께서 제 재능을 먼저 알아봐 주셔가지고 그래서 연기를 해봐라.
어. <laughs> 네. 아. 네. 그죠, 그죠. 네.
그래서 하니까는 막상 하니까 또 재밌고 즐겁고 그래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취미반에 딱 오셨는데 선생님들 사이에 소문이 난 거예요.
네. 음.
너무 캐릭터가 괜찮은 분이 왔다. 그래서 제가 취미반에 왔지만 너무 연기가 괜찮으면 전문반으로 빨리, 저희 학원에 이건 나가는 영상은 아니죠.
음.
저희 학원 홍보가 목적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음.
근데 그러면 조금 더 전문적으로 해서 우리가 좀 본격적으로 이분을 했으면 좋겠다. 캐릭터가 너무 좋고 성품도 좋고 연기도 괜찮다고 하니까.
해서 왔는데 항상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도화지 같은 게 있어서 항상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 받아들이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열려있는 마인드고 기본에 워낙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하던 분이시다 보니까 연기 하나를 하더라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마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선생님들의 마음에 그리고 같이 연습하는 이런 동기들의 마음에 되게 좀 울림을 줬죠.
아. <laughs> 아, 뭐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사실은 데뷔까지 할 수 있었던 게 제가 이제 부탁을 했죠. 저는 실제로 본 적은 없었어요. 그쵸? 저는 이제 언제가 출산을 하고 이제 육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선생님들한테 피드백만 받고 그럼 어떤 방향으로 좀 인도해 주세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이런 배우분이 왔다고 하니까 저도 너무 좋았어요.
음.
그래서 저희 웹드라마에 준비가 되면 한번 모셨으면 좋겠다. 출연료를 드리고 했는데 오디션을 봤는데 세상에 아주 그냥 <laughs> 저랑 같이 이렇게 내방 오디션으로 오셨던 그 피디님과 제가 같이 오디션을 봤는데 둘 다 너무 반해가지고 아니 이 캐릭터에 왜 외모에 자신이 없다는 생각을 하셨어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예를 들어 난 배우로서 내 외모는 절대 안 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어, 보통은 이제 보통 잘생긴 사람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쁘고 잘생긴 사람들이 많으니까는 뭐 제가 하면 어디까지 할 수 있겠어 약간 자격지심 같은 것도 좀 있었고, 그리고 뭐 집에서도 그냥 제가 제 자격지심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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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이 있었는데 형이 저보다 좀 많이 잘생겨가지고 그래서 아이고 난 틀렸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laughs> 네 했는데 네 이렇게 됐습니다.
아, <laughs> 틀렸어. <laughs> 네. 근데 오히려 이렇게 좀 개성 있는 캐릭터를 찾는 부분이나 우리가 일상에서 모든 작품이 잘생기고 예쁜 사람만 나오진 않잖아요.
<laughs> 네,
그 부분은 좀 생각해 보셨어요?
그쵸. 네, 그 부분은 좀 나중에 생각을 해봤어요. 그 부분은 좀 나중에 생각을 해봤고, 일단은 연기를 배우는 것 자체로 재밌었으니까 그때는 막 뭐 어디 진짜 취미 생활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음, 아, 네,
그래서 그냥 어디 출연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독백 같은 거 외워서 연습해보고 그리고 연기가 이렇게 성장하는 거를 느끼고 피드백 받고 약간 그런 데서 처음에 즐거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니 근데 요즘 캐스팅 요정이시잖아요.
<laughs> 요즘
아니 TV만 틀면 요즘 여기저기 다 나와가지고 요즘 어떻게 보면 부업이 좀 지금 <laughs> 본업보다 좀 더 커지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아, 아, 더 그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바람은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데뷔로 이제 슬기로운 NGO 생활을 찍게 되었고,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프로필도 준비를 해서 하다 보니까는 뭐 지금 KBS 1TV의 시니어 토크쇼 황금연못에도 가끔씩 출연을 하고 있고,
네. 음. 음. 네. 음. 음. 어. 계속 뭔가 이어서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잡히고 있죠.
네, 네,
뭔가를 하나를 열심히 했더니 그거를 타고 또 타고 또 준비가 되면 얼마든지 사실 다양한 직업을 가지신 직장인 분들도 혹은 주부분들도 네, 그리고 일반 이렇게 좀 사무직이셨나요?
그쵸. 네.
아니면 생산 쪽 세포배 여러분 <laughs> 제가 말했던 연구원.
저는 이제 생산이었어요. 네, 세포 배양하는 데라서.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분들도 얼마든지 자기 색깔을 찾으면 얼마든지 이쪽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누구보다 체험하셨어요.
네.
그렇죠?
저도 이게 오디션도 이렇게 보고 그리고 이제 이게 계속 오디션 같은 것들이 올라오는 사이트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뭔가 저랑 이제 나이대랑 이미지가 맞는 걸 한 번씩 넣어보고 가끔씩 오디션도 보게 되고 그래서 감독님 연출하시는 분들이랑 얘기도 듣게 되면은 그런 본인이 생각하시는 그런 캐릭터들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그게 막 무조건 잘생기고 예쁘고 그런 것보다도 그냥 감독님이 머릿속에 그리는 그런 거랑 이미지만 맞으면은 그리고 뭐 연기를 하는데 진짜 막 엄청 막 로봇 같지만 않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이 되더라고요.
<laughs> 네.
예.
준비가 되어 있고 자기 색깔을 잘 찾고 자기 색깔의 캐릭터를 잘 살리면 되더라라는 걸 실제로 되는 분을 <laughs> 모셔서 사실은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네. <laughs> 네.
그런 분들께.
네.
왜냐면 이제 여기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내가 주부인데 되겠어?
음,
내가 지금 할머니인데 되겠어?
음.
내가 지금 직장에 있는데 되겠어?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 좀 연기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혹은 그냥 정말 취미랑 부업으로 가능할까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는 영상일 거거든요.
네.
그런 분들에게 실제로 이 길을 걸어오신 분으로서 한마디 해주시면요.
<laughs> 많이 걷지는 않았지만 네. 아주 조금 한 반발자국 정도 앞으로 뭐 나갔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일단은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시도를 일단 해봐라.
네. 뭐 취미반도 좋고 그리고 뭐 하다못해 그냥 인터넷에서 올라오는 그런 독백도 한번 읽어보고 뭐 그냥 카메라로 자기 얼굴도 한번 찍어보고 그냥 그렇게 해서 뭔가 재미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렇게 재미를 찾고 그래서 아 이게 내가 했는데 재밌더라. 그러면은 뭐 그때 학원도 찾아보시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는 너무 겁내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겁을 먹지 말고 일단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죠.
네. 네.
백록담 배우님, 배우가 되시니까 어떠세요?
재밌어요. 일단은 재밌고 제가 그래서 우울하고 뭐 그래서 병원에서 약도 받고 그리고 회사도 그래서 휴직을 했었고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마음 같아서는 이제 바로 원래 하던 직업을 정리하고 연기를 올인을 하고 싶지만 예, 네.
네. <laughs> 그 정도로 재밌다 이거죠?
그 정도는 아직까지 준비가 좀 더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그것 때문에 지금 다니는 회사를 더 재밌게 다닐 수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laughs> 네. <gasps> 야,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해요.
예. 예.
왜냐면 사실은 무조건 회사부터 빨리 때려치워라 이거보다는 조금 현실성이 더 있거든요.
네.
훨씬.
네.
훨씬 현실성이 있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실제로 직장을 다녀보시다 보니까 오히려 거기서는 원동력이 더 있고 오히려 본업도 더 잘 되고, 그죠?
음. 네.
그리고 이게 타고난 사람들만 이렇게 부업을 좀 할 수 있는 걸까요? 어느 정도 좀 기본적으로 뭔가 좀 준비가 돼 있거나 너무?
막 타고났다기보다는 그냥 본인이 본인의 그냥 성격이나 본인의 색깔을 잘 알고 그냥 그거를 준비해 나가면 그걸로 충분한 것 같아요. 막 나면서 막 나 연기 잘해 막 이런 사람 없었을 거거든요, 분명히.
맞아요.
지금 막 대배우들 막 그런 배우들도 분명히 신인 시절이 있었고 그 전에 연기를 처음 접해서 막 혼나고 막 그런 시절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네.
네.
네, 물론 저는 <laughs> 뭐 아무튼 네.
<laughs>
뭔가 약간 자꾸 자기 보고 고백을 하게 되는데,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생각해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본인이 직장에 다녔다.
음. 네.
처음부터 막 일을 다 잘했던 건 아니잖아요.
음.
처음에 뭐 혼나면서도 배우고 막 남아가면서도 배우고 막 그런 식으로 쌓아가다가 노하우가 생겨서 2년차, 3년차 돼서 지금은 신입사원 들어오면은 아, 저분 진짜 일 잘하신다 뭐 이렇게 얘기도 듣고 그렇게 될 텐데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음. 음. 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네. 맞아요. 아니, 고향이 어디세요?
아, 저는 경북 안동입니다.
<laughs> 나 안동이야? 어, 나 안동이야?
아, 그래요? 어, 네, 안동 어디요?
나 안동이야!
안동 어디?
나 안동 어딘지 몰라요. 5살 전까지.
아, 네.
아, 그리고 <laughs> 인터뷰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laughs> 네.
아, 네. 아, 네. 아, 그래서 그러면 확실히 그쪽 사투리를 특기로 잘 사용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왜냐면 저는 거기가 고향이긴 한데 거기서 잠깐만 살았다 보니까 사투리를 막 잘 쓰지 못하는데 얼마나 사셨어요?
음. 아, 네. 저도 오래 살진 않았어요. 초등학교 한 4학년, 5학년 그 정도까지 살았는데 그래도 이제 부모님들이 워낙 사투리를 쓰시니까는 부모님들도 본래 계실 때는 잘 안 쓰시다가 제가 통화를 하거나 만나거나 그러면은 이제 쭉 나오죠.
아. 아. 네네. 그럴 때. 그죠, 그죠, 그죠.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장점이라는 거를 우리 록담 배우님이 이제 우리 작품에서, 영화에서 우리 딱 보게 될 때 요 사투리를 아주 맛깔나게 요 캐릭터로 쓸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 또한 아, 고향이 어딘가에 따라서 무조건 표준어만 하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사투리를 고치는 게 아니에요. 사투리에다가 표준어를 더 같이 연습해서 같이 가는 거지 사투리는 고칠 영역은 아니에요. 왜냐면 굉장히 특기고 너무 소중한 말이거든요. 말이 너무 재미있고 매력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록담 배우님처럼 고향이 따로 이렇게 특색 있는 사투리를 쓰시는 곳이라면 어휴, 너무 감사합니다. 사투리를 평소에 이제 록담 배우님이 평소에도 사투리를 많이 쓰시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가끔 이렇게 톡톡 튀어나오는 정도긴 한데 표준어로 워낙 기본으로 쓰시다 보니까 요거는 얼마든지 특기로 연마해서 잘 사용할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백록담 배우님의 연기는요, 저희 어그린TV 통해서 아주 다양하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laughs> 음.
록담 배우님의 진심이 느껴져서 저도 이것을 보면서 오늘 인터뷰하면서 저도 너무 좋습니다.
음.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우리 백록담 배우님 앞으로 브라운관에서 스크린에서 여러분들 많이 찾아뵐 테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준비가 되시면 우리 백록담 배우님과 저와 함께 좋은 작품 많이 해서 좋은 관객분들, 시청자분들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